하나님을 대적한 사람은 그러면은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입학했을 때 수원 동중 상업고등학교 입학했습니다.
음, 어, 음, 아,
그런데 수원 동중 상업고등학교가 미션 스쿨 아세요?
음, 네,
기독교 학교라는 얘기죠.
음,
그런데 오늘날에는 삼일중 실업고등학교예요.
음,
난 도서관 생활을 하면서 중학교 이 학년 들어가자마자 은퇴했어요.
음,
그래갖고 도서관, 그, 삼일중 고등학교, 실업고등학교, 삼일중 실업고등학교에 도서관 생활을 했어요.
음.
학교 생활 안 하고. 그때 체육교사 이인재 선생님이었어요. 난 일 학교, 일 학년 다 끝나고 나서 이 학년 딱 들어갈 때 이인재 체육교사 담당 선생님. 삼일중 고등학교, 실업고등학교의 농구는 유명했어요. 유명한 농구. 이인재. 이인재. 내가 지금 칠십삼 세니까 이분이 살아계신지 아닌지 내가 확인 못했어요. 한 백 세가 됐다면 지금 팔십 몇 세 될 거야. 나보다 열 살 더 많을지도 모를 거야. 삼일중 실업고등학교 그때 농구가 이거예요. 뭐 이거라기보다도 손꼽힐 만한 그거지. 서울의 숭의여고가 아주 농구 잘한다는 소문 들었어요. 근데 경기도의 수원 삼일중 실업고등학교가 아주 손꼽을 만한 농구예요. 근데 난 그거에 관심이 없었어요.
삼일 중학교에 이 학년 올라갈 때 타자실, 그 당시 때 타자실 알죠? 타자실 그 여 선생님 앞에서 기독교 미션 스쿨 때, 스쿨 그 때문에 성경책과 찬송가를 받았어요. 근데 저는 그걸 반박했어요. 타자 선생님 옆에서, 앞에서 성경책과 찬송가를 찢어버렸어요. 근데 이것을 타자 여선생님이 그 학교의 교목 선생님에게 일렀는지 안 일렀는지 난 모르겠어요. 그런데 그 다음 주간에 내가 이제 다 봐요. 일 층에는 교장실, 사무실, 교무실 있고 이 층에는 타자실, 미술실, 도서실이 있었어요. 그 난 도서실 근무하면서 미술실도 들렸고 타자실도 들렸어요. 그 성경책 찢은 사건은 타자실이었어요. 근데 도서실 내가 있으면서 어떤 분이, 어떤 분이요, 미술실에서 당신을 문성열을 기다린다고 얘기하더라고. 그 내가 타자실 갔어. 갔더니, 아니야, 타자실 아니라 미술실 갔더니 교목 선생님이 딱 버티고 있더라고. 중학교, 중학교 교목실. 이름은 김광식 목사님이었어요. 아, 근데 아무 소리 없는 거야. 뭐 철학 공부한다면서 그러더라고. 예, 했지. 그때 하이데거 존재론을 내가 공부하고 있었거든. 중학교 이 학년 그 나이 때.
그때 김광식 목사님은 아무 소리 안 하면서 예수 믿을 거야 딱 끝마치면서 자리를 뜨, 뜨더라. 그리고 그 이튿날 깜짝 소식 들은 거야. 제네바 유학 갔다. 그리고 고등학교 성경 담당 선생님이 중학교까지 담당한 거야. 그 고등학교 담당한 선생님은 내가 이름을 잊어버렸어. 제네바를 유학 간다는 말 듣고 그냥 많은 세월을 흘러버린 거야. 그런데 형제님, 내가 신문 배달하는 거 아시지만 신문 배달할 때 아주대학교의 도서관실에서 도서관 신문 투입한 사건이 있었어. 그때 그 도서관 관장, 아주대학교 도서관 관장이 나를 보더니 형님! 그러는 거예요. 저 삼 일 실업 중 실업고등에서 졸업했다는 거야. 나 깜짝 놀랐어. 어떻게 그 여기 그 관장까지 있냐고. 예, 있다고 그러더라고. 그 경일보 중앙 저 경, 지방신문 경기도 지방시 대표신문 경일보예요. 투입했거든. 그걸 나보고 형님 그런 거야. 그건 난 모르지. 그 형제님은 나를 알지만은 그 관장님은 나를 알지만은 나 모르지. 저 삼일중학교에서 형님 다 알아요. 그래. 성경 찢, 찢었다는 거 다 알더라고. 나 깜짝 놀랐어. 너무 깜짝 놀라갖고, 이야, 소문이 다 하는구나. 너무 다 하는구나.
지금 솔직히 말해서 그분도 나하고 몇 살 차이 아니야. 한 살 차이야. 나보다 내가 일 년 선배고 이분은 한 년. 이거는 벌써 다 은퇴했지. 난 이거 보면서 비밀은 없구나. 다 아는구나. 후배들조차 다 나 정체를 아는 거야. 근데 그 도서관 관장이, 아주대학교 도서관장이 이런 말 하더라고. 예수 믿을 줄 알았어요. 그러더라고. 그래 난 이렇게 왔어요. 이렇게 왔다고요.